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울산공항에 대해 송철호 울산시장이 폐항이 아닌 울산공항의 미래를 위한 공론화라는 점을 거듭 강조하고 나섰습니다. 송 시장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한편 연구 용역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영환 기자가 보도합니다.
울산공항 존폐 논란과 관련해 송철호 울산시장이 폐항을 전제로 한 공론화가 아니라는 점을 거듭 강조하고 나섰습니다. 송 시장은 언론 브리핑을 열고 공항의 미래에 대한 공론화가 시작되기도 전에 폐항을 전제로 한 찬반 양론이 일고 있는 데 대해 우려의 입장을 밝혔습니다.
울산공항의 미래에 대한 많은 분들의 긍정과 우려가 있었습니다. 그중 일부는 공론화도 하기 전에 마치 울산시가 공항 폐지를 기정사실화한 것처럼 찬반 양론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.
송 시장은 영남권 순환 광역철도인 MTX와 KTX-이음 등을 이용해 수도권으로 가는 울산 시민들의 편의가 크게 높아질 것이라며 모든 교통수단이 완성됐을 때 항공교통편에 대한 미래를 생각해보자고 제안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 민선 7기 들어 갑작스러운 제안이 아니라 이미 예전부터 울산공항에 대한 논의가 있어 왔다며 2007년 울산시가 시의회에서 울산공항 이전과 폐지 등에 대해 검토하겠다는 답변을 한 바 있다고 밝혔습니다.
물밑에서 논의되어 왔던 울산공항의 미래에 대해 허심탄회한 논의의 입장을 만들어 보자는 것입니다. 울산의 미래를 설계하는 시장으로서 이것이 책임 있는 자세라 생각합니다.
송 시장은 항공 전문기관에 의뢰해 연구용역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부산 수영비행장이 1996년 폐항한 이후 센텀시티로 변화한 사례를 예로 들며 이번 용역에 현 공항 유지와 확장 보강, 이전 지역 모색과 폐항 등 가능한 모든 방안을 담겠다고 말했습니다. 특히 이전 부지만 확보할 수 있다면 정부를 설득해 신공항 조성을 추진하겠다며 이전이 최선의 방안이라는 개인적인 견해도 밝혔습니다. 울산시는 시민과 전문가가 모두 참여하는 세미나와 토론회 등의 방식을 통해 울산공항 공론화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JCN 뉴스 김영환입니다.